이어서 알아두면 쓸모 있는 이야기 알쓸톡톡 시간입니다. 김유정 아나운서 나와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자, 오늘 준비한 소식이 경주의 이색 체험 그리고 벚꽃 마라톤이네요.
네, 요즘 경주가 hot place로 떠오르며 많은 관광객들이 방문하고 있는데요.
네.
경주에서 체험할 수 있는 이색 체험과 또 내일부터 열리는 벚꽃 마라톤 소식을 전하려고 합니다. 먼저 이색 체험 소식 살펴볼 텐데요. 어, 경주에서 혹시 그 한복 입고 돌아다니는 분들 한 번쯤 본 적 있으시죠?
음. 예, 뭐 경주뿐만 아니라 서울의 그 북촌이나 전주의 한옥마을 같은데 이런 데 가보게 되면 많은 분들께서 한복 체험을 하시더라고요.
음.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경주도 제가 방문할 때마다 보면 이 한복 체험을 하는 분들 정말 많이 봤는데요.
예.
그만큼 우리 전통 복식인 한복을 차려입고 경주 사적지를 누비는 여행법이 인기입니다.
음.
이렇게 한복 입고 여행하는 게 유행인 만큼 지금 경주의 한복을 대여할 수 있는 한복 체험장도 여럿 생겼는데요.
예.
특히 황리단길과 대릉원 정문 근처에 한복 대여점이 산재해 있습니다. 어, 한복 대여 비용은 대여 시간과 어떤 한복을 빌리느냐에 따라서 만 원에서 오만 원 선으로 책정돼 있는데 보니까 가격은 대부분 비슷하더라, 비슷하더라고요.
네.
어, 본인이 원하는 스타일의 한복을 찾아서 대여를 하면 되는 건데 최근엔 이 신라의 전통 의복을 입고 또 경주에 이곳저곳 둘러보는 분들도 계시던데 혹시 그러면 이 신라 의복 체험객도 본 적 있으신가요?
음. 네. 어, 아니요. 저는 이런 분들은 본 적은 없는데, 근데 일반 한복이나 뭐 이렇게 퓨전 한복을 입은 분들은 뭐 덜어 보긴 했습니다만, 이런 분들은 좀 글쎄요, 좀 낯선 느낌이 좀 드는데요.
네.
예.
맞습니다. 어, 일반 한복이나 퓨전 한복, 뭐 생활 한복을 입고 거리를 활보하는 분들은 저도 많이 봤는데 이 신라시대 전통 의상 체험은 조금 생소했습니다.
예. 음.
어, 어떤 걸까 싶었는데 이게 또 사진을 보니까 이해가 되더라고요. 이게 신라시대 의복이구나 싶었어요.
아.
어, 이 신라 한복은 퓨전 한복과는 또 다르게 정말 궁중을 거니는 듯한 분위기가 많이 났는데요.
네.
우리가 보통, 어, 사극 드라마나 영화에서 볼 수 있는 그런 복장이었습니다.
음.
특히 첨성대나 한옥마을, 돌담길, 월정교 등 역사 유적지에서 사진을 찍으면 마치 그 시대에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좀 색다른 의미를 더해주는 것 같았고요. 또 친구들과 상황극을 하기도 정말 좋아 보였습니다.
예.
어, 일단은 경주와 어울리는 한복을 입고 추억을 남기고 싶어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는 것 같은데 또 경주에서 모든 관심을 받고 싶다 하는 분들께도 추천하고 싶은 체험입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오늘 저희가 신라 의복을 입고 방송을 <laughs> 할 걸 그랬네요.
입고 올 걸 그랬네요.
그 드라마 선덕여왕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좀 상상이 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한복과는 또 다른 느낌이어서 이런 그 신라 의복을 입고 있으면 관심을 좀 더 받지 않을까, 네, 생각이 되네요.
그렇습니다. 어, 참고로 경주시에서는 이 의복뿐만이 아니라 명절 연휴에 한복을 착용하면 사적지에 무료로 입장할 수 있는 혜택도 제공하는데요.
음, 네.
시에서 직접 운영하는 동궁과 월지, 대릉원, 무열왕릉, 오릉, 포석정이 무료 입장 대상 사적지입니다. 그 외에도 경주 동궁원과 양동마을도 무료 입장 혜택이 주어지는데 이건 연휴에 따라서 또 여행지마다 무료 입장 혜택 상세 내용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요.
음,
연휴에 방문할 계획 있는 분들은 또 연휴 전에 경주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사적지 무료 입장 혜택 공지사항을 확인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그 한복 체험 이야기를 하니까 개화기 의상을 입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고 또 옛날 교복 입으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네네. 음. 네.
네.
맞습니다. 이 한복만큼이나 인기를 끌고 있는 게 개화기 의상 체험인데요.
음.
어, 격변의 근대화 시기를 떠올릴 법한 고풍스러운 의상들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어, 레트로 열풍이 또 불었었잖아요. 이 칠공팔공 세대의 옛날 교복과 또 교련복을 체험해 보기도 하고, 교련복 입으셨었나요?
음. 네, 저는 교련복은 입었습니다. 교복은 입지 않았지만, 예.
저는 교련복은 입지 못했거든요. <laughs> 그런 뭐 교련복 체험도 하고 학창 시절을 또 떠올리며 요즘 청소년들이 입는 트렌디한 교복도 입고 입을 수 있는데 이런 체험도 시간에 따라서 만 원에서 삼만 원 선의 비용이 들고요.
음.
정말 많은 관광객들이 즐겨하는 체험입니다.
예. 신라 의복 그리고 개화기 의상 체험 소식 살펴봤고요.
네.
아, 또 요즘 경주하면 지난주에도 살펴봤습니다만 벚꽃 명소도 많아요.
네. 맞습니다. 경주 전역에 벚꽃이 지금 만발해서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는데, 어, 내일부터 주일까지 경주 대릉원 돌담길과 봉황대 광장에서 바로 벚꽃 축제가 열립니다.
네. 음.
어, 그 가운데 토요일에는 제삼십 회 경주 벚꽃 마라톤 대회가 사 년 만에 개최되는데요. 지금 벚꽃도 만발했지만 이게 오랜만에 열리는 행사라서, 어, 내외국인 만 이천여 명이 참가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음. 예, 그동안 뭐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가 못했어요. 그래서 사 년 만에 열리게 되는 거라 제 주변에도 제법 이 저 벚꽃 마라톤 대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또 이 경주 벚꽃 마라톤이 코스가 예쁜 걸로 또 유명하더라고요.
음, 네.
이 보문단지에서 경주 시내까지 벚꽃을 보며 달리는 코스인데요. 뭐 코스는 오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 십 킬로미터 단축 코스, 하프 코스 이렇게 세 가지 코스로 준비가 되고요. 오전 여덟 시부터 대회가 시작이 됩니다.
어, 오 킬로미터 건강 달리기는 보문단지 보덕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출발해서 보문호를 따라서 이 점 오 킬로미터 가면 바르게 살자 표지석이 나오는데요. 그 지점에서 반환하면 되고, 어, 운동에 부담 없이 누구나 좀 참가할 수 있는 코스여서 남녀노소 불문하고 가장 많은 참가자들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네네. 어, 그러면 십 킬로미터 이상은 뭐 어느 정도 운동을 한다는 분들이 참여를 하시겠네요.
그렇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무래도 오 킬로미터는 좀 마음 편하게 참가할 수 있겠지만 이 십 킬로미터나 하프 코스는 어느 정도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이 참여하지 않을까 싶은데 먼저 십 킬로미터 코스는 보덕동 행정복지센터에서 출발해서 보문호를 크게 한 바퀴 돌아서, 어, 보덕동 행정복지센터로 들어오는 건데요.
음.
근데 또 이 코스를 보니까, 어, 러닝을 좋아하고 또 운동을 좋아하는 분들이 어, 벚꽃을 좀 가장 많이 느낄 수 있는 코스여서 또 많이 선택하지 않았을까 싶더라고요.
음. 아. 네네.
어, 마지막 이 하프 코스는 아무래도 어느 정도 달리기를 하는 분들이 참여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프 코스가 이십일 점 공구칠오 킬로미터를 달리게 되는데 여기는 보덕동 행정복지센터에서 보문호, 알천교를 지나서 경주여고까지 가서 반환을 하게 되고요. 다시 경주여고에서 보문교까지 와서 출발할 때 뛰었던 보문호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보덕동 행정복지센터까지 가는 그런 코스입니다.
음. 아니, 마라톤 코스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네.
뛰지 않더라도 여기 걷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건강해질 것 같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네, 맞습니다.
예. 아니, 우리 저 김유정 아나운서 참가 안 하세요?
저도 정말 정말 하고 싶은데, 어, 하려고 했는데 근데 지금 부상으로 <laughs> 너무 슬픕니다.
네. 네. <laughs> 어머, 어떡해요. 예, 이거 열심히 준비를 하셨을 텐데.
그렇습니다.
예.
누구보다 아쉬워하고 있는데요.
음.
하지만 이 벚꽃을 보고 또 친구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현장에는 나갈 예정인데 달리지는 못해도 그 현장의 열기를 충분히 느끼고 오려고 합니다.
음. 그래도 많이 아쉽겠어요.
정말 아쉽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요. 근데 이제 마라톤이 진행이 되면 주변 이제 저 통제도 좀 되지 않을까요? 교통 통제가?
네, 맞습니다.
예.
벚꽃 마라톤이 진행되는 동안 당연히 교통 통제도 이뤄지는데 여덟 시부터 마라톤이 시작되는 만큼 행사 당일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 마라톤 코스 구간별로 통제가 이뤄집니다.
음.
출발 지점인 경주 세계문화엑스포 공원에서 오 킬로미터 코스의 반환점인 바르게 살자 표지판까지는요. 오전 일곱 시 이십 분부터 아홉 시까지 양방향이 전면 통제되고요. 또 보문교 삼거리에서 알천교 남단까지 코스는 오전 여덟 시부터 아홉 시 십오 분까지 진행 방향이 전면 통제되고 또 경주여고에서 알천교 북단까지는 오전 여덟 시 오 분부터 아홉 시 삼십오 분까지 양방향이 전면 통제됩니다.
음. 네.
이어서 알천교 북단에서 보문교 북단까지는 오전 여덟 시 이십오 분부터 열 시까지 진행 방향이 전면 통제되고요. 보문교 삼거리에서 천군 네거리까지도 오전 여덟 시 오 분부터 열한 시까지 진행 방향이 전면 통제됩니다.
그래서 경주시내 마라톤 대회로 교통 불편이 예상되는 지점을 운행하는 차량들을 위해서 우회 코스를 안내하고 있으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벚꽃 마라톤 대회 홈페이지를 참고하셔야겠습니다.
예. 경주 벚꽃 마라톤 대회가 사 년 만에 개최가 됩니다. 오전 여덟 시부터 준비가 되는데요. 아, 이번 주 경주 방문 계획을 세우신 분들께서는 미리 좀 참고하셔서 움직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저 김유정 아나운서도 잘 회복하셔서 내년 마라톤 대회는 꼭 출전하실 수 있기를 예, <laughs> 기대하겠습니다.
네. 꼭. 네.
자, 알아두면 쓸모있는 이야기 알쓸톡톡 김유정 아나운서와 함께했습니다. 소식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